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온 조선민 전사의 대신 찾아온 병아리 전도사입니다. 6월 3일 목요일 이사치 데일리 말씀 우리 함께 나누기 원하는데요. 오늘은 잠언 18장 1절부터 12절 말씀 중 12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의 마음의 교만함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겸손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겸손함이란 남을 귀하게 대하고 자신을 낮추는 태도를 말합니다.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을 보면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겸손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욕심만을 채우지 말고 자신의 의견만을 내세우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으며, 그리고 겸손한 자는 말을 조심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미련한 사람의 입술은 다툼을 일으키고 그의 입은 매를 부른다고 말하며 그 입으로 자기를 망하게 만들고 그의 말은 올무가 되어 자신을 옭아맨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겸손한 마음과 입술을 가져야 합니다. 남의 처지를 공감하지 못하고 배려심 없는 말로 상대방을 헐뜯는 입술을 자기 욕심만 채우는 자신의 의견만 내세우는 마음은 그저 거창하지만 게을러서 남에게 짐이 되는 삶을 살아버리고 말 것입니다. 내 의견만 내는 것이 아니라 그 의견을 내고 내가 어떠한 해결책도 없는 마음이 아닌 상대방을 존중해주고 서로의 의견을 듣고 공동체의 분란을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또 건강한 공동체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겸손한 마음과 입술을 가진 두드리시오 젊은이교회 공동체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4절을 보시면 명철한 사람의 입의 말은 깊은 물과 같고 지혜의 샘은 솟구쳐 흐르는 내와 같으니라 라고 말합니다. 겸손한 자의 말은 깊이가 있고 그 말은 흘러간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악인의 말은 공동체에게 안 좋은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하지만 겸손한 자의 말은 깊은 곳에서부터 솟구치는 마르지 않는 물처럼 좋은 영향력을 계속 흘려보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말은 어떤 영향력을 가지고 있으십니까? 사랑하는 두드리시오 공동체 여러분, 우리 이 시간 우리의 언어를 점검하고 우리의 마음과 입술을 하나님께 드리는 귀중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입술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의 그 겸손한 마음을 통하여서 공동체를 사랑하고 공동체를 배려하고 공동체를 살려낼 수 있는 입술을 허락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이렇게 주님의 말씀에 대해서 또 겸손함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아버지, 늘 우리의 삶에 겸손함을 가지고 그 겸손한 마음으로 내 언행을 되돌아보고 그 언행을 통하여서 나의 공동체를 살릴 수 있는 언행이 될 수 있도록 주의 우리의 말과 입술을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온전히 우리가 주님만을 바라보며 우리가 말할 때나 행할 때나 주님을 생각하며 행동할 수 있는 두드리시오 젊은이교회 공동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고 내일만 또 지나면 휴일이니 우리 힘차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힘내세요.